놀이터는 24시에서 수요곡선의 수호자를 쓴 배명훈입니다. 네, 수요곡선의 수호자는 마사로라는 로봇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로봇은 소비를 통해서 세상을 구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주장하는 로봇인데요. 최근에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인공지능이 사람들의 일자리를 다 뺏어버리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. 왜 그러냐면 인공지능이나 로봇이 개발이 될 때 항상 공급자 측면에서 개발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. 기업들이 기술 개발을 하니까 당연하겠죠. 그래서 공급 곡선 쪽만 너무 발달하기 때문에 수요 곡선 쪽에 균형이 안 맞아서 그런 일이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그러면 소비 측면에서 활약하는 인공지능 로봇을 그런 이야기를 써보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에서 이 이야기를 썼고요. 그런 의미에서 인공지능이 만들어낼 미래에 대해서 어떤 막연한 공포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읽어보시면 꼭 그렇게 두려운 상황으로 갈 필요까지는 없고 긍정적인 방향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, 안심이 되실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글쓰기가 제 취미였었거든요. 저는 문학을 전공하지 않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소설 쓰기를 직업으로 한다는 걸 상상을 못하고 어떻게 하다 보니 데뷔가 되기까지 해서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아직도 소설 쓰는 게 재미가 있고요. 저는 전업 작가여서 뭐 어디 출근을 하지 않으니까 휴가 같은 게 막 필요 있는 건 아닌데 갑자기 뭐 한 달쯤 휴가가 생기면 저는 소설을 썼겠죠. 그러니까 직업이 작가가 아니었다면 누가 한 달 휴가를 주면 소설을 썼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직업이 되면 골치 아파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. 그러니까 책을 내는 건 좀 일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글을 쓰는 건 즐겁고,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잘 분리해서 책을 내는 괴로움이 글 쓰는 즐거움을 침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.
자이언트 북스에서 출간될 놀이터는 24시에서 만나요.